여러분, 이제껏 정월 대보름을 그저 보름달이 밝게 빛나는 날로만 여기며 특별한 행사 없이 지나치지는 않으셨나요? 올해는 다르게 해보세요. 정월 대보름에는 오래된 전통에 따라 운을 손에 넣고 불운을 없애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동전 묻기와 오곡밥, 찰밥을 먹는 것입니다. 이 중 오곡밥과 찰밥을 먹거나 액막이를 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많지만, 이상하게도 오랜 전통이 있는 동전 묻기는 많이 잊혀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나눔철학에서는 조상들이 정월대보름 밤에 꼭 했다는 이 특별한 방법들 두 가지와 나눔철학만의 비방법 한 가지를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알려드린 방법 모두 실천하셔서 모두 올 한 해 풍성한 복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이 특별한 방법을 소중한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보세요. 정월 대보름은 음력 1월 15일 한 해 중 첫 보름달이 뜨는 날로 우리나라 전통 명절 중 하나입니다. 설날 이후 처음 맞이하는 보름달인 만큼 이 날은 우리 선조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농경사회에서 보름달은 풍요와 땅의 상징이었고 풍년을 기원하며 보름달을 바라보았던 것이 그 시작입니다. 이런 정월 대보름의 대운을 부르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동전 묻기입니다. 정월 대보름에 동전을 묻는 것은 재물과 행운을 불러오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바람이 담긴 전통적인 의식입니다. 예로부터 농사를 짓던 우리 선조들은 농사를 지으며 자연의 순환과 계절의 변화에 따라 생활해 온 사람들에게 정월대보름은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점이었고, 이때 다양한 의식을 통해 한 해 동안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동전을 묻는 행위는 재물과 복을 땅에서부터 시작해 가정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동전 묻기는 지역별로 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크게 경상도와 전라도, 충청도 지역으로 그 방법들이 나뉘게 됩니다. 경상도 지역에서는 정월대보름 밤이나 정월대보름 전날 밤 가정의 정원이나 뒤뜰에 작은 구멍을 파고 동전 몇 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 동전 위에 금은 보화를 상징하는 황금색이나 은색의 종이를 덮어줍니다.
이런 준비가 끝나면 집단을 그 위에 올려놓고 태워버립니다. 이때 불길이 하늘로 치솟는 것을 보며 그 해에 액운을 태우고 재물과 행운이 집안에 가득하기를 깊이 소망합니다. 전라도 지역에서는 좀 더 개인적인 소원을 비는 방식으로 동전을 묻습니다. 집안 마당에 작은 구멍을 파고 그 안에 동전과 함께 각자의 소원을 적은 종이를 넣는 겁니다. 전라도는 특이하게 전라도 안에서도 집집마다 하는 방법이 달랐는데, 농사를 짓던 집에서는 볏짚도 함께 묻었습니다. 즉, 현재 자신이 바라는 소원에 관련된 물건을 함께 넣어서 풍요로움을 소원하는 것이죠. 이렇게 다 묻은 후에는 소나무와 대나무를 그 위에 꽂아 놓습니다. 이렇게 꽂아 놓는 이유는 소나무와 대나무가 겨울에도 푸른색을 유지하는 것처럼 오늘 비는 소원이 한 해가 끝나는 겨울까지 푸르게 유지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충청도 지역에서는 동전을 소금이나 쌀과 함께 땅에 묻습니다. 이유는 소금과 쌀이 과거부터 생활에 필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소금을 묻는 것은 나쁜 기운을 막고 쌀을 묻는 것은 풍년을 기원하는 행위인 것이죠. 이렇게 지역별로 다른 동전 묻기는 한 해 동안 가족의 건강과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집집마다 하던 의식이었습니다. 마치 봄바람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듯 정월 대보름에 동전을 묻는 것은 새로운 해의 시작을 알리며 가족의 건강과 복을 기원하는 의미 있는 풍습이었죠. 정월 대보름의 대운을 부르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오곡밥 먹기와 부럼 깨기입니다. 정월 대보름 날에는 특별히 먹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을 통해 한 해 동안의 소원을 빌며 건강과 풍요를 기원합니다. 먼저 5가지 곡식으로 오곡밥을 만듭니다. 그리고 10가지 묵은 나물 반찬을 준비합니다. 단단한 견과류로 부럼 깨기를 합니다. 보통 정월 대보름 전날 저녁에 만든 음식들을 이웃들과 나누어 먹기도 합니다. 이제 오곡밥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찹쌀, 팥, 수수, 차조, 콩 등 5가지 이상의 곡식을 섞어 만드는 밥입니다. 다음 해에 모든 곡식의 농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정월 대보름 음식으로 오곡밥을 만들어 먹습니다.
특히 계층마다 지역마다 서로 다른 재료를 사용해 왔다는 점이 신기합니다. 경기도와 충청도는 수수, 팥, 찹쌀, 차조를 넣었지만 다른 지방에서는 보리쌀이나 맵쌀로 대체하기도 했습니다. 민간에서는 곡식만을 넣어 밥을 지었지만 재력이 있는 집에서는 대추, 밤, 곶감, 꿀 등을 넣기도 했습니다. 간장을 추가하여 색을 입힌 것이 바로 약밥입니다. 두 음식 모두 찹쌀을 사용하고 색이 거무스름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평소에 자주 먹을 수 없었던 음식을 만들어 조상님께 바침으로써 의례의 중요성을 더했고 행사 후 함께 나누어 먹으며 부족했던 영양분을 보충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양한 곡식이 어우러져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것이 오곡밥입니다. 특히 전통의학에서는 5개 장기가 모두 조화롭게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는 적절한 균형이 잡혀 있다고 합니다. 이제 묵은 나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박버섯, 콩, 순무, 무잎, 오이콕지, 가지껍질 같은 각종 채소를 말려놓은 것을 묵은 나물이라고 합니다. 정월 대보름에 이 나물들을 먹으면 한여름에 더위를 덜 타게 된다고 하여 꼭 챙겨 먹는 음식입니다. 오곡밥과 마찬가지로 지역에 따라 준비하는 나물의 종류가 다르지만 보통 9, 10가지를 만듭니다. 산에서 나는 취나물, 고추나물, 삭간나물 같은 나물들뿐만 아니라 채소를 말린 시래기, 무청, 호박잎도 사용합니다. 묵은 나물이 아니더라도 콩나물, 숙주나물을 넣기도 하고 바다 근처 지역에서는 해초를 추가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월 대보름 아침에 잣, 날밤, 호두, 은행, 땅콩 같은 단단한 견과류를 깨먹는 것을 부럼이라고 합니다. 견과류의 종류에 상관없이 다양한 종류를 준비해서 가족들과 함께 먹습니다. 부럼은 보통 대보름 전날에 미리 물에 씻어 준비해 둡니다. 부럼은 영양을 공급하며 혈관을 윤활하고 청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우리 몸의 순환과 관련된 부분을 부럼이 윤활하게 청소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부럼을 먹으면 부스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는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 때문입니다. 부스럼은 피부질환을 가리킵니다. 단단한 견과류를 깨물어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 것은 조상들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부럼깨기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정월 대보름날 이른 아침에 한 해 동안의 부스럼을 예방하고 건강을 기원하며 견과류를 어금니로 깨무는 풍속입니다. 보통 자신의 나이 수만큼 깨무는데 여러 번에 걸쳐 깨무는 것보다 한 번에 깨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부럼 깨물자 혹은 올 한 해 무사태평하고 부스럼이 나지 않게 해달라는 기원을 함께 외칩니다. 부럼 깨기를 통해 1년간 무사태평하고 만사형통하며 부스러기가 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정월 대보름날에는 부럼 깨기를 아침 일찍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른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부럼 깨기를 하면 좋다고 합니다. 부럼 깨기를 위해서는 전날 밤에 미리 과실을 준비해두고 땅속에 묻어둔 밤도 꺼내어 깨끗이 씻어두셔야 합니다. 어렸을 적 저희 어머니께서도 전날 저녁에 부럼 세트를 식탁 위에 준비해 두시고 주무셨던 기억이 납니다. 정월 대보름 음식은 겨울 동안 움츠렸던 우리 몸을 다시 깨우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여 오곡밥으로 오장육부의 영양소를 골고루 공급하고 부럼으로 몸속 전체 혈관을 윤활하게 하며 묵은 나물 섭취로 섬유질 및 각종 무기질 성분으로 몸에 필요한 보조작용을 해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건강을 위한 우리 조상들의 지혜로운 모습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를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나눠 먹으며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눔 철학만의 특별한 비방법인 정월 대보름에 해야 할 세 가지 행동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월 대보름하면 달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동양학에서 해는 양기의 대표적인 상징이고 달은 음기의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음양의 균형을 표현할 때 해와 달을 사용합니다. 올해는 양기가 가장 강하고 번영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양기가 번영과 성장을 상징하긴 하지만 실제로 음기는 안정과 평화를 의미합니다. 양기와 음기가 균형을 이루어야만 번영과 성장 속의 안정과 평화, 행복이 만들어집니다. 양기가 강해지면 갈등과 경쟁의 기운만 강해지고 그로 인해 불안정한 삶이 됩니다. 올해는 달이 뜨면 꼭 달맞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저녁에 집 주변을 잠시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달을 보며 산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전에는 쥐불놀이를 했지만 요즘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책이 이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하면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이것은 안정으로 이어져 올 한 해 가정의 행복, 번영, 안정을 가져옵니다. 정월 대보름에 해야 할 행동 첫째, 정월 대보름 아침에는 웃음을 많이 지으셔야 합니다. 안정과 행복을 위해서는 웃음이 최고입니다. 동국세 시기에는 밤새 불을 밝히고 잠을 자지 않고 웃으며 아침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한 해의 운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밤을 새우지 못하더라도 웃으며 아침을 맞는 것은 쉽습니다. 가족들에게 웃음으로 아침 인사를 하세요. 이것이 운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특히 오전에는 웃음을 많이 지으세요. 웃을수록 한 해의 운이 좋아집니다. 정월 대보름에 해야 할 행동 둘째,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세요. 조상복을 얻는 날은 보름날입니다. 한 해의 절반인 추석은 올해의 풍성한 수확에 대해 부모님과 조상님께 감사를 드리고 인사를 하는 날입니다. 추석보다 더 큰 명절인 정월 대보름에는 조상님께 인사를 하면 한 해가 더욱 순조롭습니다. 조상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분은 부모님이십니다. 부모님을 통해 모든 조상님과 연결됩니다. 과거에는 왕가에서도 종묘를 찾아 제일 먼저 찾는 것이 법도였고, 사가에서도 가장 먼저 어른을 찾아 인사를 드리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이것은 필수적인 일입니다. 모든 복과 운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큰 것은 조상복입니다. 풍수에서도 부모님과 몇 대 조상님의 자리에 신경을 씁니다. 이날 아침에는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멀리 계신 경우에는 전화를 하고 돌아가셨다면 부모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무사하게 지켜주세요라고 부탁을 드리면 올 한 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정월 대보름에 해야 할 행동 셋째, 절대로 외롭게 혼자서 식사하시면 안 됩니다. 혼자 계신 가족이 있다면 그분을 불러서 같이 식사를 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으세요. 이것이 바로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의 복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필요 없는 살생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보름날은 원래 생명을 살려주는 날입니다. 과거에는 도축이나 사냥도 하지 않았고 왕궁에서도 채소로 만든 음식만을 드셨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모든 것을 그대로 따를 수는 없지만 불필요한 살생은 삼가해야 합니다. 한 해의 운을 키우는 이날에 부정한 일을 하면 좋을 것이 없습니다. 저는 왜 이런 좋은 전통이 잊혀져 갔는지 아쉬움이 남습니다.
동전을 묻거나 오곡밥을 짓는 것만으로도 가족의 건강과 풍요를 기원할 수 있는데 말이죠. 우리 선조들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며 그 속에서 생활의 지혜를 찾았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동전을 묻는 것도 그중 하나였겠죠. 이번 정월 대보름에는 우리 모두가 잊혀진 전통을 되살리며 가족과 이웃과 함께 따뜻하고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소중한 전통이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문화와 전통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말이죠. 나눔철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